살면서 진통제 한 번도 안 먹어보신 분 없으실 거예요. 자, 이 통증이 한 번도 없다면 사실 오히려 그게 더 건강에 문제인 상황일 텐데요. 자, 두통, 근육통, 치통, 생리통, 복통 등등등 이 다양한 통증들이 있죠. 자, 근데 통증의 종류마다 필요한 진통제 성분이 다를까요? 자, 오늘은 이 통증에 따른 진통제 고르는 법 알려드릴게요. 사실 엄밀히 말해서 모든 통증에는 모든 진통제를 복용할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요, 이 어떤 통증이든 어떤 진통제를 먹어도 상관없다는 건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특정 성분이 선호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. 네, 대표적인 것이 바로 생리통인데요. 이 생리라는 현상 자체가 일어나는 데는요, 우리가 흔히 염증 유발 물질로 알려져 있는 프로스타글란딘이 원인 물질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생리통에는요, 소염 작용이 없는 아세트아미노펜보다 소염 작용이 있는 이부프로펜, 덱시부프로펜, 그리고 나프록센과 같은 소염 해열 진통제가 더 효과적인 거죠. 자, 그렇지만 참 재밌게도요, 이론과 현실이 조금 다른데요. 이 사람에 따라서 진통 효과가 이 아세트아미노펜이 더 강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럴 때는 굳이 아세트아미노펜 대신 소염 진통제를 고르실 필요는 없습니다. 나한테 더 잘 맞는 약을 고르시면 되는 거죠. 참고로 이 생리통용 진통제로 나오는 이브, 레이디 등의 이런 제품들은요, 이부프로펜 성분에 파마브롬이라고 하는 이뇨제 성분이 함께 복합된 약들인데요. 이 생리통 진통제라고 하더라도 두통이나 치통, 근육통과 같이 이제 모든 통증에 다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생리통도 있는데 두통까지 있는 경우에요, 이 생리통 진통제, 두통 진통제 따로따로 구매하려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한 진통제로 모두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중복해서 드실 필요가 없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. 자, 이렇게 생리통처럼 해열 진통제인 아세트아미노펜보다 소염 해열 진통제가 좀 더 효과적인 경우들이 또 있습니다. 치통, 그리고 운동 후의 근육통 역시도 이 프로스타글란딘이 관여하거나 경미한 염증 반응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소염 해열 진통제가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한편 이 복통은 조금 다른데요. 일반적인 복통의 경우 이 위장 경련에 의한 경우가 많다 보니까요. 사실 진통제보다는 경련을 풀어주는 진경제 성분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나 이 속쓰림과 함께 복통이 있다, 그런 경우라면 오히려 소염해열 진통제는 이 위장장애를 더 유발할 수 있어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 생리통이 아닌 복통은요, 위경련이나 장염, 그리고 다른 비뇨생식기계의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단순히 진통제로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요. 좀 더 구체적인 증상을 약사님이나 의사 선생님과 같은 이 전문가와 상담을 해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.
한편 이 가벼운 두통, 그리고 뭐 노인의 관절통과 같은 근골격계 통증, 또 위장이 예민하신 분들의 통증이라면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이 추천될 수 있습니다. 이 부작용과 관련된 안전성에 있어서 아세트아미노펜이 조금 더 적절하기 때문인데요. 그렇지만 이 두통 중에서도요, 이 편두통을 진단받은 환자의 초기 편두통이나 관절에 나타나는 통증이지만 이 통풍을 진단받은 통풍 환자의 초기 통풍 발작에는요, 아세트아미노펜보다도 나프록센 성분이 우선적으로 추천된다는 점도 좀 구별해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 네, 오늘은 상황에 따라서 좀 더 우선적으로 고려해 볼 수 있는 진통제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론적으로는 이러하지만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이미 어떤 약을 먹었을 때는 효과가 더 좋고 이 성분의 진통제를 먹었을 때는 효과가 별로 없더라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다면 이 효과적인 통증 관리를 위해서는 내가 더 잘 들었던 성분을 먼저 고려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기준들이 절대적인 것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지금까지 김정은 약사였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